인간들의 사회성을 공부해보자. 나는 한 번도 진지하지 않은 적이 없어요. 나 눈치 없다는 말은 뭔가 안 들어본 것 같은데? 나 항상 진지해. 가볼게. 뭐야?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. 나 이거 자주 해. 응, 자주 해서 알아. 아, 이렇게. 뭐야, 에. <laughs> 아, 이거 귀여운데? 이 게임 귀엽지 않아요? 응, 나 잘하는데? 뭐야? 앉아. 앉아. 이건 엎드리는 건데? 에? 또 어디 갈까? 도쿄타워 가자. 잠깐만, 너희들. 피해줘, 피해줘. 나 능숙한데? 나 잘하지 않아? 이거, 이거, 야, 야. 아, 이거지, 이거지. 나 잘해. 나 잘해. 잘하고 있네. 잘하고 있네. 산타, 산타. 산타. <laughs> 위험해. 이건 뭐야? 주문하실래요? 아, 생맥, 생맥, 생맥. 아, 응, 난 생맥? 뭐야, 뭐야, 또 있어? 뭐야? 내가 이 자리에 있으니까 벨 눌러야 해요. 미팅 나왔나 보네? 미팅 나왔으면 내가 빠져야 되는 거 아니야? 에? A, B, A. 마지막 한 핀을 쓰러뜨리면 저 사귀어주세요. <laughs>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아, 티났어. 뭐 하시나? <gasps> 어머, 어머. 어머, 안 돼, 안 돼. 어머. 에? 뭐야, 뭐야. 뭐라고 있는 거야? 딸깍, 아, 귀신이다. 귀신이다. 어떡해? 와! 와! <laughs> 아, 오세요, 오세요. 오세요, 오세요. 응, 응. 손꼽아 기다린 데이트. 응, 이거는 로봇 애니메이션이지. 응, 데이트에는 로봇 애니메이션이에요. 응. 어이, 내가 차도로 에스코트 해주겠어. <laughs> 로봇 애니 못 참아요. 응, 뭐 하시나? 뭐 하시나? <laughs> 뭐 하시나? 응. 에, 응. 알겠어, 알겠어. 일부러 반대로 하는 것도 재밌어요? <gasps> 보지마! 보지마! <gasps> <laughs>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에? 뭐예요? 에? 아, 사부님 죄송합니다. 아, 너무 지그시 바라본 거 아니에요? 그니까. 아유, 뭐 하는 거야? 걸음속도 지켜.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이렇게 가. 어? 어, 로봇이다. <laughs> 응, 이걸 깨려고 접근하지 말고, 평소 생각대로, 오케이, 오늘은 데이트 날입니다. 아하. 남자들은 분위기 파악을 잘 못하나 보네요. 그래? 그이가 드디어 용기를 내어 손을 잡았어요. 우리 이제 사귀는 거 맞죠? <gasps> 어이! 아, 그 조금, 아유, 부끄럽게. 뭐 하시나? 옐로 역을 맡아주실 분은 손 들어주세요. 어? 에? 왜 옐로 내가 하면 안 돼? 왜? 뭐야 이거 뭐야? 잠깐만, 잠깐만. 하면서도 이해가 안 돼. <clears throat> 아, 보통 옐로는 여자니까. 아, 뭐야. 응. <laughs> 우와, 로봇이다, 로봇이다. 아, 내 구조 테스트 하자. 아, 니 것부터 해볼까? <gasps> 꺼. 뭐, 뇌에 뭐가 든 거야? 어, 뇌에 뭐가 든 거야? 뭐야, 대머리야? 그러면은, 대머리면은, 대머리면 여기 가야 되지 않을까? 알로하? 대머리지만 미장원 가야 돼? 거기 아니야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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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수술 잘 받고, 꼭 건강해지거라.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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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알아, 알아. 내가 무슨 짓을? 어머, 이걸? 니까님 무슨 짓을? 아, 잠깐. 에? 아, 잠깐만. 아, 뭐야. 나 뭔지 모르겠어. 뭐야? 눈 커졌어? 눈 안 커졌어. 눈 작아. 눈 작아. 눈 작아. 에, 에. <laughs> 아, 눈 작아. 이렇게, 이렇게. 와, 너무 멋있지 않아? 어떡해? 와, 나 이런 거 좋아. 나 리젠트 좋아. 뭐야, 이거? 뭐야, 이거? 에? 어떡해? 에?
에? 나이스 샷 해줘야 돼? 헉! 어머, 어머. 어머, 이거는 기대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저씨 많이 피곤했나봐. 이거는 어깨 빌려주자. 이것이 사회성? <laughs> 불편한 킨시언님 어서오세요. 요이 딱! A로 사원. 요즘 젊은 것들은 눈치가 없어서. 역 안 놓치게 깨워줘야 되는 거야? 그냥 재우면 안 되는 거야? 아, 그래? 몰랐어, 몰랐어. 그럭저럭. 근데 그럭저럭이래. 나 좀 하긴 하나 봐. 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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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마, 얘, 얘, 어머, 얘, 얘, 너, 어머, 어머, 얘, 너 치마가 다 보인다, 얘. 아, 이거 못 참는다고? 어머, 어머, 나 잘하고 있는 거야? 헉? 헉? 여기서는 여기 가주자. 여기 가주자. 어떡해. 어머, 어머. 어머. 뭐야, 뭐야? 에? 어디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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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에? 하하하, 하하하. 사진 찍어요? 아, 집이 좀 추운 것 같아. 그래. 집이 추우면은, 이거 끄면 되는 거 아니야? 이거? 이거, 이거? 방금 모델이 빨간색이었는데, 아, 이건 뭐야? 아, 알았어, 알았어. 이렇게, 이렇게? 이렇게? 이건 잘했다, 그치? 이거 잘했어요. 내 사회성. 어머, 어머. 어머, 너무 남사스러워. 이거는, 어머. 잠깐만. 에? 아, 일부러 져줘야 돼? 잠깐만. 아, 목마르다. 가는 길에 커피 좀 사올까? 아, 뭐래, 뭐래? 방금 뭐랬어? 방금 뭐랬어? 나 못 봤어. 커피 사, 커피 사. 맞지? 맞지? 어. 초등학생을 상대할 때도 전력을 다하는 로에. <laughs> 이건 뭐야? 사람 오니까 이거 집어가지고, 여기다 놓고, 여기 구워주시는 거야. 갈아주시는 거야. 내 거. 나한테 주면 안 되는 거야? 그래? 아, 뭐야? 신비한 기공술. 에? 여친 줘야죠. 여친인지 몰랐어. 여친인지 몰랐어. 뭐야, 뭐야? 뭐지? 아무것도 안 했는데? 아니, 나 쓰러질라 그랬는데 혼자 갑자기 날아갔어. 약한가 봐. 뭐야, 이건 뭐야? 뭐해, 뭐해? 뭐해, 뭐해? 뭐 하는 거야? 하지마! 여기 해, 여기 해. 이거 해, 이거 해. 하지마! 어이, 어이, 어이. 어떡하지? 이건 뭐야? 아, 잠깐만. 뭐야, 오빠, 나 배고파. 오빠가 어떻게든 해볼게. 조금만 참아. 승자에게는 불고기 무한 리필. 이게 나야. 어떡해? 나. 아, 여기다가 선을 그어? 이렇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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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, 어때? 잘했지? 잘했지?
헤이! 에? 더 그어? 더 그어? 아! 이거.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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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내구조 테스트? 아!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왜? 이게 뭔데? 털? 머리카락? 종합 결과. 에? 동화력이 가장 높다. 카멜레온 레벨. 카멜레온이래, 카멜레온. 이렇게 나오는 거야? 대체 뭔 일이 있었던 건가요? 그니까. 야, 이렇게, 아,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. 와! 이렇게 깬 건가요, 저? 이렇게 깬 거야? 이게 끝이야?